안녕, 우리 커플룩이야. 빨강 파랑이 노란색.
개소리야. <laughs>
안 먹어.
아이고. 어, 혹시 바지 안 입으셨어요?
아, 예. 어, 깜빡하고 안 입어서 양말만 신고.
아, 아 저런. 아, 양말만 신고 다행이네요. <laughs> 아, 양말 신어서 다행이라고요. <laughs> 동영상이.
가방 세 개를 한 시간 동안 매보고 있다. 예쁘다고 하면서.
그럴 줄 알았다.
Allons plonger vers le ciel de Méditerranée.
저기. <laughs> 아니 진짜 다 올라가냐? 또 흑돼지 돈가스를 먹으러 왔다. 가게 이름이 살찐고등어야.
제법, 제법 여기 맛집이네.
아, 그래?
응.
응, 나도 봤어.
오, 우리 이렇게 찍어야겠다.
싫어. <laughs> 살찐고등어 여기 돈가스 맛있어. 완전 맛있어.
I'm walking down the street here in the city. I'm just new here and I would like to party. I met her there down the street. She loves house, cool and funky.
귀여워, 이거 봐.
어, 귀엽다. 어, 맞아요. 예.
네, 잉크 조심하시고요.
헐, 대박스. 개귀여움. 나 기념품이야, 이 자식아. <laughs>
위로 올려다 드리겠습니다.
좋다.
개시 손님 아니야?
아, 팬티 좀 그만해, 이 자식아. <laughs> 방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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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뼈가.
설마 소리 들렸어?
귀엽다. 저기요. 동영상인데요. <laughs>
여기 그냥.
마지막 유언 남기실 거 있나요? 갑작스러웠죠? 죄송해요. <laughs>